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으소서. 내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으소서. 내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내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으소서. 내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힘든 순간뿐만이 아니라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성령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걸 계획하시고 그 귀하신 뜻에 따라 완벽하게 섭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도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 각자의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 고백하며 말씀에 응답받고 회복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연약한 육신과 정신을 가진 저희들은 우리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을 잊고 다른 세상의 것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기도할 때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일을 살, 하며 살기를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저희가 세상을 살면서 고난과 고통이 올 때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지 못하고 흔들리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저희의 약함을 제일 잘 아시는 주님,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제일 먼저 찾게 하시고 만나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세요. 주님 안에서 저희를 디모데처럼 기르시기 위해서 힘쓰시는 바울과 같은 선생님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 입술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양육이 되게 하옵시고 앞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디 요즘 뭐 기도 훈련 학교 다녀? 어휴, 기도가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올해는 어떻게 성탄절이 이십오 일이 주일에 딱 들어와가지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일이 성탄절이고 그리고 나면은 송구영신 예배드리고 새해가 다가오네요. 음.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 되면은 어, 전 세계가 거의 이렇게 축제에 빠져드는 것 같아. 물론 안 그런 나라들이 있죠. 뭐, 뭐 이슬람 국가라던가 이런 나라들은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성탄절이 오면은 어떤 한 해가 끝나고 새해가 온다라는 뭐 그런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어떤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축제 분위기로 이렇게 무르익어가는 듯한 느낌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성탄절에만 하게 되는 뭐 장식이라던가 예쁜 조명들이라던가 아니면 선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았을 때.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듯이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날이죠. 물론 그날이 분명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정확한 날짜입니다. 이건 아니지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기념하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축하하는 날이 성탄절인데 사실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사라져버린 것이 작금의 현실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고 예수라는 말을 들어보긴 했지만 어, 세계 뭐 삼 대 성인 정도 뭐 이렇게 그냥 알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그냥 그렇죠. 여러분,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서 예수라는 단어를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너무 궁금해갖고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뭘까라는 생각에 예수라는 단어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조금 긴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예수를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 기독교의 시조 비씨 사 년경 로마 제국의 식민지 팔레스타인 지방의 갈릴리에서 태어난 유태인의 목수였다. 유태인은 예로부터 야훼 신을 믿어 야훼가 구세주를 보내 신의 선민인 유태민족을 구원해 줄 거라는 메시아 사상을 갖고 있었는데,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던 유태인은 각지에서 반란을 일으켰으나 실패하여 그들의 절망은 깊어져 이 세상의 종말과 신의 나라를 실현시킬 메시아를 강렬히 요구하고 있었다. 유태의 지배 계급이었던 사두개파와 종교 지도자 계급인 바리새파는 한편으로는 로마 지배에 협력하고 혹은 유태인의 율법의 고정화, 형식의 형식화에 전념하여 민중의 고뇌에 응할 수가 없었다. 이와 같은 압제와 빈곤, 종말과 메시아 사상의 격화 속에서 반로마의 실력 행사를 일으켰던 열심당이나 황야에서 은둔적인 공동생활을 하고 있었 하며 메시아의 출현을 기다린 에세네파 등의 운동이 일어나 유태 하층민의 지지를 받았다. 무슨 말이냐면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로마가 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꼭 독립운동하듯이 혁명적인 뭐 그런 어떤 운동들을 일으키고 그런 세력들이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때 예수는 이러한 운동의 지도자의 한 사람이었고요. 어, 요한이 체포되고 처형되고 나서 갈릴리 지방의 열심당과 baptism 운동, baptism이 세례 운동이에요. 세례 운동에 참가한 사람들, 이 최하층민들은 예수님의 운동에 합류하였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쭉 좀 내려가면 예루살렘에서 예수는 지배 계급의 재원이 되고 있던 신전 광장에서의 상행에 분기하여 상인을 추방하는 듯 지배 계급을 공격하고 예루살렘이 굽어 보이는 올리브산으로 올라갔다. 올리브산이 골고다 나중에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운동은 반로마적 성격을 띤 민중의 메시아 운동이라는 것을 우려한 로마 유태 지배치, 지배층들은 에이디 삼십일에서 삼십이 년경 예수를 체포하여 로마의 형법에 따라 십자가에 처형, 처형하고 무력에 의해 예수님의 운동을 진압하였다. 예수님의 사후에 그가 부활하였다라는 신앙이 생겨나 원시 기독교 교단이 형성되어 이윽고 파, 파울, 바울이겠죠. 바울에 의해 유태교와는 이질적인 기독교가 성립하였다. 이게 예수님에 대한 평가입니다.
무슨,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아, 쉽게 얘기할게요. 예수님 시대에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는데 예수님은 한 혁명 지도자였고 그 혁명 지도자인 예수, 예수님의 그 혁명 운동은 실패했다. 실패했는데 이상한 뭐 부활 신앙이 생겨서 기독교가 지금까지 왔다라고 하는 게 이 사람들의 평가이죠. 여러분, 이런 평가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 이 평가를 보면서 야, 이 이야기를 쓴 사람들이 아, 그 뭐 그 역사 속에서 보면은 뭐 쿠바의 체게바라라던가 아니면 뭐 인도의 간디라던가 이런 혁명 지도자를 상상하면서 예수님을 딱 그쪽으로만 고정해서 바라봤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예수님의 모습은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도 이런 예수님들을 바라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대부분의 예수님의 관점은 뭐냐면, 그래, 예수님이라고 하는 괜찮은 사람이, 지도자적인 어떤 기질을 가진 사람이 이 땅에 와서 사람들을 이끌고 좋은 이야기하고 기질을 잘 전했는데 문제는 뭐야? 그게 지배층들에 의하여서 핍박을 받아서 잡혀가게 되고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었다라고 하는 게 세상의 평가예요. 예수님의 인생을 한마디로 그 사람들의 평가대로, 한, 평가대로 했을 때 그걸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딱 이거죠. 좋은 인생을 살았으나 실패한 인생이었다. 그거죠. 결론은 그거죠. 좋은 인생을 살았으나 처참히 죽음으로 말미암아 실패하였다. 그 후에 이상한 종교적 믿음이 생겼다. 뭐 플러스 한 구절 정도 더, 더 할 수 있을까 말까? 이게, 이게 세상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박한 평가를 받는 예수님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이 믿는 사람이 되었으며 세계 삼 대 성인에 들어가며 어떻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그렇게 여태까지 기록이 되어서 내려오고 있으며 그냥 단순히 그렇게 좋은 인생을 살았다가 처참하게 붙잡히고 그냥 죽은 인생으로 끝난 사람의 일생이었다고 하면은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 인생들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 그러나 그러한 삶들을 산 사람들이 이 세상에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다 기억되어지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그렇게 그 사람을 따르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되신 데에는 부인할 수 없는 단 한 가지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신 거예요. 그거를 세상 사람들은 실패라고 했어요. 그 실패라고 바라본 사건이 뭐냐면 십자가죠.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기에는 실패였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지. 그냥 죽음에 이른 길이었으니까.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니까. 그러나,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십자가는 그리스, 기독교의 중심이며 기독교의 상징이며 십자가의 힘 때문에 예수님이 다른 그런 혁명 지도자들과는 절대 다른 삶을 살았다라는 걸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뭐예요? 언젠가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그렇다면 그 십자가는 뭐예요? 다른 종교들의 문양은 굉장히 예뻐요. 이슬람교는 문양이 뭐죠? 초승달. 초승달 얼마나 신비롭고 예뻐요. 이슬람의 문양은 초승달이죠. 무하마드 알리는 처음으로 메카라는 지역에서 이슬람의 첫 시작을 안겼, 안겼는데 메카를 처음에는 그 무하마드 알리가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핍박을 받아서 처음에 탈출했었거든요. 탈출했다 다시 돌아갔었거든. 근데 그 탈출하는 날 밤에 밤에 초승달이 떴대요. 그래서 그 문양이 초승달이에요. 불교는 문양이 뭐예요? 연꽃이죠. 연꽃은 싯다르타가 그 연꽃을 그 타고서 어디 뭐 강을 건넜나 바다를 건넜나 그랬다라고 하는 전설이 있잖아요. 보면 초승달, 연꽃, 어떠한 위기 가운데에서 내가 벗어나게 되는 힘들, 어떤 신비로움의 상징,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십자가는 뭡니까? 죽음의 상징이에요. 우리는 지금 자랑스럽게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니고 십자가를 막 어디 여기저기 새기고 다니고 십자가를 막 반지도 끼고 막 이러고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이에요. 죽음의 상징. 처참한 사형 도구의 상징이에요. 그런 십자가가 어떻게 힘이 될 수 있죠? 그런 십자가가 어떻게 능력이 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이 땅에 오셔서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하여서 자신이 직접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목적이 있으셨죠. 십자가로 끝나지 않았어요. 아, 난 그냥 어떤 죽은 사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죽었지만 다시 부활하심으로 이 세상 가운데에서 너희가 진짜 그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 그 힘은 나를 믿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걸 믿고 그것을 따르면 그것은 너희의 죄가 사해지는 단 한 가지의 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진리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힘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믿지 못할 거 아니에요? 뭐, 뭐 자기가 뭔데? 내가 뭔데? 네가 뭔데? 근데 예수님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부활을 통하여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심을 통하여서 이것은 진리다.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면 거짓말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다. 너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믿은 거예요. 마음속에.
그러니까 전 세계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말도 안 되게 십자가에서 그냥 죽었을 뿐인 그 사람을 따르기 시작하고 그 사람을 위하여서 자신의 삶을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성적으로는 논리적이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고 합리적이도, 합리적이지도 않잖아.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사랑을 믿은 거죠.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 성탄절은 어떤 날이에요? 예수님이 그 모든 걸 다 알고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여러분 보고 누군가가 너 저기 가면 죽어. 그런데 네가 저쪽에 가서 그 죽음을 위해서 네가 해야 될 일이 있어. 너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평안해질 거야. 그럼 여러분들 그곳에 가기가 쉽, 쉽겠어요? 쉽지 않겠죠. 어떤 곳에 가기가 쉽지 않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께서는 그, 그 죽음을 모든 걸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 거예요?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는 굉장히 기쁜 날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고 했어요. 왜? 인간의 죄들이 다 구원이 되니까는. 땅에 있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의 죄와 사망이 없어지고 평화가 찾아온다 그랬어요. 우리한테는. 왜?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날은 진짜 기쁜 날일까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진짜 그날은 진짜 즐거운 날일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치욕이고 수치이고 더러운 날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단 한 가지 이유, 그가 오신 이유, 우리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하여서, 죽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을. 나를 위하여서, 죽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에 왜 십자가를 이야기하세요? 그건 부활절에 이야기해야죠. 아니요. 성탄절의 진짜 의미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제 다음 주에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매년 성탄절이 다가올 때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는 우리 진관교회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년 성탄절이 다가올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무엇을 생각합니까? 어떤 축제를 벌이고 어떠한 일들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들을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함이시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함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며 주님 앞에 그 하나님 예수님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진관교회 모든 지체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학생부 친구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공감하시네 함께 찬양할까요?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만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하나님, 드려진 예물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예물 사용되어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관교회 학생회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학생들이 가는 모든 걸음과 모든 발자국, 하나님께서 그들이 커가는 모든 그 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은혜들을 더하여 주셔서 평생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가장 기쁜 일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일들을 감당하는 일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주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일임을 깨, 알게 하시고 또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관교회 학생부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즐겁고 평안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 숨쉬는 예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그 아시는 몇몇 분들과 모르시는 여러분들에게 광고들. 원래 제가 오늘부터는 그 중고등부 담당 사역자가 아니고요. 오늘부터 그 조수와 전도사님께서 여러분 중고등부 담당 사역자로 바뀌셨습니다. 근데 빠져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첫날 부임 첫날부터 코로나에 심하게 걸리셔서 <laughs> 지금 아파서 <laughs> 지금 누워 계세요 집에 격리와 함께. <laughs> 네, 여러분들 그 새로 오신 전도사님께 어, 네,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원래 저도 어렸을 때 다른 교회에서 제가 여러분들처럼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냈던 교회에서 전도사 생활을 했었거든요. 일 년 정도. 물론 저는 다른 데서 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했었는데 그 참 좀 묘하더라고요. 묘한데 그때 제가 여러분들처럼 전도사 할 때 같이 있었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저한테 전도사님이라고 잘 불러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온 성도들이 맨날 저한테 반말하고 막 이러시다가 <laughs> 나중에는 저 온 성도들이 전도사님, 전도사님, 애들, 학생들하고 같이 그렇게 동화돼서 그렇게 해 주셨거든요. 여러분들이 중요해요. 제가 지금 전도사님 안 계실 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전도사님한테, 조사 전도사님한테 어, 네, 이렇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년 동안 제가 그 잘한 게 없, 없지만 그 같이 해주셔서 고맙고, 떠난다고 좋아, 너무 좋아하지 말고, 네, 다시 올 거니까 <laughs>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네. 고삼들은 안타깝지만 함께 가게 됐습니다. 네, 네, 고삼들은 안타깝지만 함께, 함께 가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아시고 <laughs> 함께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회장님 나오셔서 아직 회장님이 이제 지금 이제 전, 전 아직까지는 회장님이지, 회장님 나오셔서 연습에 관한 것 좀 이야기하고 준비하고. 네. 어떻게? 바로 해도 되지 않아? 바로 하고 이따가 뭐 맛있는 거 시켜 먹고 가던가. 어때? 어, 한번 짜봐요.
아, 많이 빠졌네. 일단 지금 일주일.